해보자. 씨는 기유랑 물치로. 어?
아, 일반 가차통을 캡슐.
어?
장화신고. 뭐? 얘는 킹을 쓰고 얘가.
우리가 뽑았잖아, 두 개를.
어.
근데 <laughs> 너무 아쉬워.
우리가 뽑은 결실이거든요. 이 콜렉터 북을 또 하는 걸 좋아하는데 너무 빈 게 많은 거예요. 순서대로 지금 정리를 해놨거든요. 근데 일 번, 이 번도 없어. 심지어 시작부터 비었어. 이게 어 근데 이게 이제 막 빈 거를 보니까 이런 이렇게 꽉 찬 화면을 보니까 이게 너무 예쁜 거야 또.
근데 빌 수밖에 없어. 왜냐면 백몇 장인데. 이렇게 채워놓으면
오, 근데 이게 막 빈 데를 보니까 너무 그렇고 이제 뒤, 뒤에 가면은 더 비거든요. 뒷장은 거의 없어. 이게 구십 번대가 거의 안 나오더라고. 그리고 프로필 카드도 세 개밖에 없고 요것도 다섯 장밖에 없고 하니까 아, 이것도 뭔가 세 개 채우고 싶고 해서 너무 아쉬워서
저 시크릿은 세 개를 <laughs> 채운다고 욕심이 그냥.
시크릿은 아닌데 뭔가 프로필 카드를 조금 채우고 싶은.
음.
그래서 오늘도 또, 어, 둘이 가서 한 가스씩 또 사왔습니다.
추가로
이거를 제가 저번에 아직 영상에는 못 올렸는데 제가 이제 가차를 요즘 좀좀다리로 하고 다녀요. 그래서 그거 모아서 올릴 예정인데 그래서 이제 뽑아보자 했는데 이 친구가 나왔네.
교메이.
교메이가 나왔어.
음.
교메이가 나와가지고 아, 근데 교메이만 있으면 안 되겠다 해서 한 판 더 했는데 짜잔!
왜 이렇게 근엄하게 누워있어? 누워있는 거.
기유가 나왔습니다.
기우는 이번에 거의 주연급이라서 좋지. 음.
근데 이제 한 번 더 했는데 교, 교메이 중복.
뭐
하, 육천 원 주고 했는데 교메이가 중복이 나왔다. 재고를 보는데 다 품절된 거야. 또 용산이랑 강남이.
그래도 마음이 촉박해졌구나.
내가 살 수 있는, 내가 이제 사정권 안에 있는 데가 또 다 품절이 된 거야.
어.
그래서 내가 언제든 사러 가고 싶을 때 못 사러 갈 것 같은 불안감을 갑자기 휩쓸면서 안 되겠다.
마음이 어려워졌구나 그때.
어, 일단 가보자 해가지고 이제 이 멀리 또 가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열다섯 개
아니, 아카자가 이번에 주인공급인데 안 나와가지고.
어, 아카자랑 프로필 카드 몇 개 해서.
하나, 둘, 셋. 어? 이거 없는 것 같은데?
없는 거야? 어, 없, 아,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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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 아니다. 있는 것 같다. 아, 이거 맞다. 빡가네.
있어, 있어. 아, 괜찮아.
하나, 둘, 셋. 어? 이거 없는 거다.
어, 이건 없는 것 같아. 이건 없는 것 같아. 어.
어, 무잔. 하나, 둘, 셋.
나.
아, 이거.
아, 아! 이거 많이 봤어. 이거 있어, 우리.
이거 있어. 하나, 둘, 셋. 어? 이거 있는 건가?
있어, 있어, 있어.
맞다, 빡.
아, 이제 확실히 이제 있는 게 많아진다.
하나, 둘, 셋. 모르겠다. 이거 없는 것 같다.
이거 없어, 이거 없어. 이건 없어. 이건 확실히 없어.
어. 하나, 둘, 셋.
오!
어!
어? 이거 있나? 아, 이거 없어!
없잖아. 시노부 나왔다. 이번에 시노부 주인공이지.
시노부, 나, 나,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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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나, 나 진짜 시노부 갖고 싶었거든.
이번에 시노부 주인공이지.
오, 나 자.
하나, 둘, 셋. 아!
있는 거야? 없는 거 같은데?
이. 어, 무잔. 이거 있는 것 같아.
이거 있는 거 같아.
아이씨.
하나, 둘, 짠! 아, 이거 무조건, 아, 이거 완전 똥.
아이.
개스는 힘든가?
하나, 둘, 셋.
세 박스째는.
어? 이것도 있는 거다. 아이씨, 봤다, 이거.
아, 있어?
기억나.
아. 오, 이건 없다.
어, 없는 거다. 어, 확실해.
이건 없다. 어, 이거 확실히 없다.
하나, 둘, 셋. 캐릭터다.
와!
아! 탄지로!
탄지로 없어, 없어, 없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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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탄지로! 하나, 둘, 셋. 어? 이거 있던 거다. 아이씨, 기유랑.
네. 잘 이렇게 딱 해서 해.
어.
너무 스포돼, 오빠.
하나, 하나, 둘, 셋.
오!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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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어, 없는 거다, 이거.
이거 처음 봐, 처음 봐.
확실해. 하나, 둘, 셋!
하나, 둘.
아!
아, 아우, 이거 있어. 아.
하나, 하나, 둘, 셋. 어, 이거 없는 거 같은데?
없나?
모르겠어. 이거 기억이 안 나, 잘.
애매하죠잉.
하나, 둘, 셋. 아, 있다. 하나, 둘, 셋.
애매하죠잉.
아!
애매하죠잉.
이것도 있는, 하나, 둘, 셋! 아, 이거 있는 거 같고.
아어, 있는 것 같아.
하나, 둘, 셋.
짠! 어, 없는 거야, 이거.
아, 이거 그래? 이거 비슷한 게 있는데?
있어?
어, 이거 아닌 것 같다. 이거 없는 것 같다.
이거 아니야. 어, 없어. 하나, 하나, 둘, 짠!
이 비슷한 다른 식인 것 같아. 하나, 둘, 셋.
아,
아이씨. 하나, 둘, 셋. 어?
어, 없는 것 같은데, 이거?
이, 이 없는 것 같기도 하다, 이거.
어. 내가 본, 세어보니까 한 사십 장 정도가 없더라고.
음. 하나, 둘, 셋.
특수카드 빼고. 이거 없어, 없어.
아, 있어, 있어, 있어.
아, 있어?
나 봤어.
아, 있어. 하나, 둘, 짠!
하나, 둘, 셋.
아, 이거 있어.
아, 이것도 있다, 씨.
아, 이거 너무 중복 너무 심한데?
중복 파티다. 하나, 둘, 셋. 아, 있는 거.
아, 이거 있는 것 같고요.
셋. 아, 있다, 이거.
아, 있는 것 같고요.
하나, 둘, 셋. 이것도 있는 것 같다.
아, 망했고요.
아이씨. 하나, 둘, 셋. 어, 없는 거다.
어? 이게 뭐야?
이거 없는 것 같아.
아, 없어, 없어, 없어.
어, 이거.
특수카드인 줄 알았어. 너무 화, 예뻐서.
어, 미츠리.
미츠리 이쁘다.
하나, 둘, 셋. 어, 무전. 어, 근데 이게 있는 것 같고.
어, 무잔.
하나, 둘, 셋.
하나, 둘, 짠! 아, 있어, 있어.
어? 어, 있는 거다. 아이씨. 하나, 둘, 셋.
카드 이렇게 세 개 있는 건 좀 너무 슬프다.
어, 이거 있는 건가? 셋. 아, 이것도 있는 거고. 하나, 둘, 셋.
아, 왜 이렇게 똥이냐? 이거 없는 거 같긴 해. 제일 심하지?
둘, 셋. 어, 이거 또 나왔어.
아, 또 나왔어.
아, 같은 거 안에서도 중복이 있구나.
같은 거 안에서는 가, 중복이 어, 이건 없는 거야.
하나, 둘, 셋. 어, 없는 거다. 아닌데, 있는 거 같은데.
오!
어!
뭐야 이거?
무전! 캐릭터 프로필 카드 아니야?
어, 오, 오, 맞아, 맞아. 맞는 것 같은데? 프로필 카드?
우와, 무전!
이제 세 개밖에 안 남았다고.
해봐. 하나, 둘, 셋.
잘 되면 망한다는 게 그거야. 이거, 오, 이거 없는 거다.
이거 없는 것 같다.
이거 좋다.
어, 이거 주들 모여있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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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주모임 좋다.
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이거 있나? 없는 것 같기도 한데.
없는 거 같아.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 신호.
아, 이거는 진짜 한 열 장.
하나, 둘, 셋. 아, 이거 없다.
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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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고용. 하나, 둘, 셋. 어, 이것도 없다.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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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싸, 아싸.
무전이 쳐들어왔을 때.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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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 뒤에 뭐. 하나, 둘, 셋.
아!
어, 무이치로 아니야?
무이치로? 무이치로 있지 않아, 우리?
무이치로 있었나? 하나, 둘, 셋. 아이씨, 이거 없는 것 같아, 그래도.
아, 있어, 있어, 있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와!
탄지로!
대박! 이거 엄청 좋은 카드인데?
탄지로?
이거 탄지로 이게 뭐냐면은 이게 프로필 유니언이라 그래가지고 이게 네, 이게 네 장밖에 없는 프로필 카드거든?
네 장밖에 없는데?
여기에 이제 누, 그 얘네 있어. 얘랑 네즈코랑 그 누구지? 하여간 그렇게 몇 명, 어, 어, 네 명만, 네 명만 요게 이어지는 카드로 이거 완전, 어, 이거 완전 희귀 카드.
이노스케 같은 애들? 얘네 친구들? 제니치랑? 걔네 그, 와.
이거 완전 시크릿.
한 케이스.
가보겠습니다. 아, 이 진짜 마지막 찐막. 이제 사고 싶어도 못 사.
음, 아이.
다 품절됐고.
더 사는 건 또 오바기도 하고.
음, 더 사는 거는 진짜 오바고.
자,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어?
어! 없는 거다.
없는 거다.
없는 거다.
없는 거.
나이스.
나이스. 없는 게 중요해.
없는 게 중요해, 진짜.
하나, 둘, 셋.
아, 어디서 본 것 같아.
있는 거. 하나, 둘, 셋. 어? 아, 이거 없는 거다.
아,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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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는 거야? 아이씨. 하나, 둘, 셋. 어? 있는 건가? 없는 거 같은데, 이거?
없는 것 같아.
그치?
어.
못 본 거 같아. 하나, 둘, 셋. 어, 이것도 없는 거 같아.
응.
싸우는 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이거 없는 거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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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확실히 없다. 완전 처음 보는 비주얼이야.
이런 캐릭터 얼굴을 처음 봐.
어, 어.
하나, 둘, 셋. 있고. 하나, 둘, 셋.
우와!
아, 무이치로 몇 장이야?
야, 무이치로가 세 장이야?
세 장이야? 하나, 둘, 셋. 어? 이거 있던 거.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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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셋. 있는 거. 하나, 둘, 셋. 어!
와! 이거 없어, 없어. 기유 없어, 기유 없어.
기유.
대박, 대박.
기유구용.
기유 나왔습니다, 기유.
하나, 둘, 셋. 어? 이, 있는 건가?
이제는 있는 건가 없는 건가 하지 말자.
하나, 둘, 셋. 아이씨. 아, 이거 없, 없는 것 같아.
하나, 둘. 없어, 없어.
어, 하나, 둘, 셋.
오! 이거 없어.
우와, 이거 멋있다.
이거 없어. 이거 멋있다.
둘, 셋. 이거, 아씨, 아까 나왔는데.
아까 나왔지?
아까자. 셋. 아씨. 셋. 어! 제니츠!
뭐야?
제니츠 캐릭터 카드.
오, 진짜? 많이 남았어.
어, 둘, 셋.
오, 처음 봐, 처음 봐, 처음 봐, 처음 봐, 처음 봐, 처음 봐.
어, 이거 안 나오는 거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처음 봐. 아, 아까 나왔어.
이거 아니야, 아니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아, 어, 이거 너무, 너무 많아, 이거.
아, 왔다. 둘, 셋. 어, 없는 거 같아.
나이스.
그리고 하나, 둘, 셋.
나이스. 아, 있어, 그거.
하나, 둘, 셋. 아, 왔다. 이건 하나, 둘, 셋.
빠르게.
어디서 많이 봤고요.
있는 것 같기도 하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있고요.
하나, 둘, 셋. 어, 둘, 셋. 네스코. 하나, 둘, 셋.
Let's go.
어, 없는 거다.
어, 이거 없어.
하나, 둘, 셋. 아, 이건 이런.
아, 그래도 기우상. 아, 좋은 게 초반에 나왔나?
하나, 둘, 셋. 없는 장면이다. 하나, 둘, 셋.
어, 처음 본다. 처음 본다, 처음 본다. 아싸.
하나, 둘, 셋.
처음 본다, 처음 본다.
오, 처음 보는 거 나왔어. 다. 세 장 다.
어, 그러기 때문에.
사실 뭐야?
아, 아니야. 이것도 처음 보는 것 같아.
이것도 없는 거야. 하나, 둘, 셋.
이건 있고요.
아, 이건 있고. 하나, 셋.
하나, 아, 아. 이제 세 개밖에 안 남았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아카자가 여기서 오빠, 오빠 한번 걔일 것 같아?
근데 아, 예.
얘가 아카자야?
아니.
아, 뭐야. 아카자를 뽑으라니까.
그냥 좋은 게 나올 것 같은 느낌? 여기서.
아카자가 나와야지.
셋. 하나, 둘, 셋. 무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아씨, 이무잔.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여기 이번 판은.
어, 그러니까.
하나, 둘, 셋. 아씨, 하나, 둘, 셋. 아씨, 하나, 둘, 셋.
하나, 둘,
아!
나왔어. 아! 나왔어. <laughs> 야, 미쳤어. 우리가 이것 때문에 이 돈을 태운 건데.
와, 막판에 나왔어 거의. 와, 너무 근데 이게 잘 나왔다.
끝났다.
이 또 짠짠짠
마지막 진짜 찐막
따라라라라라라 짠!
해봐. 자, 하나,
알겠습니다. 일단은 펭겐이고요.
텐겐이고요.
짠!
오! 아, 봤어.
없는 것 같은데?
진짜 마지막.
잠시만요. 짠! 와!
와! 대박, 대박, 대박.
무이치로! 대박이죠.
대박이다. 그리고 어, 프로필 나왔어, 프로필.
없는 무이치로.
내가 프로필을 나오길 원했는데 프로필 나왔어.
프로필 무이치로. 어...
이게 약간 내가 봤을 때 박스 뒤쪽에 있는 게 이게 많아.
이게 일부러 약간 기대심을 위해서 앞에부터는
어. 우리가 첫 번째 박스를 뒤집어서 깐 거야.
음. 그러니까 어, 너무 예쁜데 이거?
약간 만약에 이렇게 박, 한 박스가 있으면 뒤에 거 세 장 사시라.
어.
근데 한 박스에 다섯 장씩 들어있는 것 같아, 시크릿이.
끝났다.
지금 이렇게 다섯 장, 이렇게 다섯 장 나왔거든요.
음, 맞아.
근데 어제도 다섯 장, 여덟 장. 맞아, 어제도 열 장 나왔어.
근데 비율, 비율로 따지면 비슷하게 들어있긴 한 것 같아.
그러니까 이 박스 안에 좋은 카드가 다섯 장 정도 들어있다.
어.
이렇게 해서 오늘도 싸.
오늘 잘 나온 편인데?
음.
괜찮, 난 만족해.
어, 오늘 너무 만, 오늘 우리가 졸업할 수 있는 이유는 무조건 사실 얘가 주인공.
저 탄지로도 스페셜 카드라며. 어.
얘가 이제 나 오빠가 자기도 전에 이게 또 얘기했잖아.
아, 가자.
아카자가 갖고 싶다고.
음.
아, 나중에 알았어. 유니온 카드라는 거를.
저것도 뭐 네 개인가 밖에 없는 거라며.
네 개밖에 없는 거. 근데 어쨌든 무잔이랑 이렇게 일단 또 기, 내가 좋아하는 무이치로 이렇게 또 나와줬고요.
와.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